서초의 미래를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내일을 기대로 채울 희망을 고민합니다. 강석훈의 시작을 떠올려 봅니다. 어린 강석훈이 자라 학자 강석훈에서 정치인 강석훈이 되기까지 강석훈이 지나온 길은 언제나 경제와 함께였습니다. 가난한 시골 농부의 아들로 태어난 어린 강석훈에게 경제는 하나의 다짐이었습니다. 가난이라는 이름의 경제 문제로 사람들이 서로 멀어져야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경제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틈이 되지 않도록 힘이 되고 싶었습니다. 모두 함께 잘 살고 싶다는 생각. 어린 강석훈을 이 자리에 서게 한 결심이었습니다. 호프노믹스. 30년 경제학자의 길에서 더욱 확고한 책임감과 이상으로 강석훈은 이웃과 함께 서기로 했습니다. 경제는 사람을 향해야 하기에 희망을 주는 경제학이 현실이 되기 위하여 이제는 행동할 때입니다. 서초을 19대 국회의원 선거 당선. 서초가 보내주신 믿음과 공감으로 강석훈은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크게 숨을 들이쉬고 4년 전 서초와 함께한 약속을 되새깁니다. 성장과 분배, 기회와 책임, 절제와 배려, 희망과 미래. 우리가 더 높아지는 가치를 향해 강석훈은 서초와 함께, 대한민국과 함께 달려왔습니다. 이제 강석훈은 더 큰 서초를 바라봅니다. 더 큰 대한민국을 바라봅니다. 이웃 가까이에서 작은 목소리에도 귀 기울이며 서초의 한 사람, 대한민국의 한 사람, 소외되는 이웃을 놓치지 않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함께 절제와 배려가 어우러져 기회가 강물처럼 흐르는 나라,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을 거라는 기대와 믿음이 가득한 희망의 사다리가 펼쳐진 나라를 향해 걸어나갈 것입니다. 서초와 대한민국의 가능성은 더 자라날 수 있습니다. 서초의 희망, 대한민국의 미래 강석훈. 서초와 함께, 대한민국과 함께 꿈꾸는 강석훈은 지치지 않습니다. 새누리당 강석훈.